좋은 아침입니다.
어, 그리스님 오셨네요. 안 피곤하십니까? 하나, 저기, 음소거 되어 있어요, 그리스님.
네,
괜찮으세요?
네.
네, 저도, 저도 못 들어올 뻔했어요. 지금 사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새벽에 깼다가 저도 다시 잠들어가지고,
아이고, 그러면은 연 작가님 혼자 계셨어요? 아,
음, 연 작가님
<laughs>
음, 아, 대단하십니다.
혼자 지키고 계셨어요. 앞으로, 앞으로 제가 빠지면 안 되겠네요, 진짜.
음,
그래서 연 작가님 외롭지 않으시게 잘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그리스님도 와주세요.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사진 먼저 그러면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크리스님 책 읽으셨어요?
책이요.
네,
조금 읽었어요.
저도요.
네, 이 책을 읽다 보면 좀 경제에 대해서 많이 알긴 아는데 좀 무서워요.
일단은, 음,
음,
왜요? 그거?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네네.
어떤 게 무서워요?
그러니까 뭐 경제 리스크나 엘니뇨 이런 거 현상 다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 좀 뭔가 이런 걸 자꾸 보니까 <laughs> 마음이 더 불안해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면도 있죠.
네.
음,
지금 경기가 상당히 안 좋은 편이니까.
안 좋으니까 이런 걸 읽으니까 더 제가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좋긴 한데 일단 한 번은 읽어야 되겠다.
그거 책 사신 거죠?
네.
어, 책 없더라고요.
그거 읽, 읽으시다가 이제 또 좀 지겨우시면 세- 세이노의 뭐 그거 또 읽- 읽고 이렇게 좀 바꿔서 읽어야지 뭐.
그러니까요. 좀 그래야지 못 읽겠네요. 오늘까지만 읽고.
음.
너무 약간 위,
우울해지면 할, 읽을 필요 없어요.
네.
너무 약간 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왜냐하면 정,
네.
건가 보다.
정책을 입안하고 뭐 실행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 개인들은. 그러니까 그냥 그런 현상이 있다는 건 정도만 알고.
네. 아, 저도 그러니까 길에 이렇게 휴지가 보면 줍게 되고 쓰레기 버릴 때 진짜 막 묻어있는 거 분리수거 안 하고 쓰레기 봉투에 넣거든요.
음.
그리고 약간 막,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은 것들은 전부 안 하려고 해요. 가정에서는. 그러면 환경 오염이 되니까 우리, 우리 뒤에 자녀들을 위해서 제가 그거를 실천을 하고 있거든요.
최대한 그런 거 실천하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십니다.
저는 아- 끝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발표?
아니, 시, 시작도 안 했는데.
아니요. 아직 시작도 안 하고 잠깐 일하, 얘기하고 있는 건데, 우리 아직 확언도 안 했는데,
네, 확연해요.
네, 확언 먼저 할게요.
네.
준비, 시작. 정말
정말 감사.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참
나는 참
난 참 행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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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할
할
나는 참
것도 없지.
것도
풍족해.
난
없이 나는
못할 것도
참 풍족해.
참 풍족해.
없지.
<laughs> 얘기하셔놓고 전 끝인가요? 지금 타이머 키지도 않았는데.
아니, 나 오늘 읽은 거 얘기한 거 같아서.
어, 더 하실 말씀 없으세요? 그럼 그레이스님?
아니, 오늘 엘니뇨가 가져올 경제 리스트 읽었는데 무서워서.
어, 그럼 그 얘기 해주세요. 일 분 자 누를게요.
네, 네네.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사진 찍었죠? 네.
네, 찍었어요. 음.
네. 오늘 엘니뇨가 가져올 경제 리스크 읽었는데, 기상재난은 직접적인 비용을 발생시킨다. 세계은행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엘니뇨의 경제적 손실을 약 사백오십억 달러로 추산했다. 미국의 환경정보기관인 엔씨이아이는 이천십육 년 엘니뇨의 영향으로 미국의 가뭄, 산불, 홍수 등을 발생했고 약 사백억 달러의 직접적 비용이 발생한 것으로 추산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은 강한 엘니뇨가 발생하면 각국은 지디피의 삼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직접적 손실을 감내해야 한다. 세계 각국이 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 동안 코로나십구 대응으로 인해 재정 건전성이 취약해진 데다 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동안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한 인플레이션 통화 긴축의 영향으로 경기 침체를 터널을 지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이렇게 하면서 엘니뇨가 발생할 경우 정제 투입이 늘어나고 경기 회복에 상당한 걸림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경제 공부를 계속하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힘들다 힘들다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니까 제가 아니 조심하고 있는데 어쩌라고 계속 이렇게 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정부에서 정책을 잘 써야지. 이번에도 부산에서 엑스포 열릴 거라고 그렇게 반기문까지 해놓고 경제적으로 완전히 어 진짜 저기야말로 창피해가지고 얼굴을 들 수가 없을 정도로 해놓고 너무 하나하나 정책들이 전부 서로 싸우는 것만 하니까 좀 마음이 아프고, 그리고 여성 <clears throat> 가족부도 자꾸 축소시키는 지금 정부를 보니까 너무 그것도 마음이 아프고, 그러니까 여러모로 그런 것들이 연결 연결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힘들다고 말한 거예요. 이 엘니뇨 현상이 어, <clears throat> 매번 일어났대요. 그래서 생각하게 됐어요. 이런 거 읽으니까 제가 더 우울해지는 것 같다. 그랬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에세이집이나 네, 마음을 좀 정화시키는 책을 읽어야
음, 음.
음,
되겠습니다.
뭔가 또 너무 현실적인 책을 읽으면 좀 그러긴 하죠.
네.
이거 읽고 트렌, 트렌드 코리아를 읽으면 내년에, 내년이 정말 어떻게 보일지가 더 잘 보이겠네요.
기상기는
음.
그렇죠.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 잠깐 쉬고 있지만 지금 너무 안 좋은 상황이니까 가정에서 지킬 수 있는 것들은 지키면서 가정경제는 좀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아들도 엄마 어떡해요. 방세가 백만 원이나 올랐어요 이러더라고.
방세가 백만 원이나 올랐어요.
그러니까 연세로요.
아, 와.
주변이 다 올랐대요. 그래서 어, 알았어.
그게 이제 문재인 정권 시절에 돈을 너무 많이 풀어서 그게 후유증이에요.
네,
지금 물가가 올라가는 게 전부 다 거기서 시작되는 거고, 예, 그다음에 이제 전쟁이 터져가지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돈이 어느 정도 이렇게 정상화 되려면 몇 년 걸릴 거예요.
네, 네. 이십사 년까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그, 그냥 전 세계가 그러니까, 전 세계가 돈을 다 찍어서 풀었으니까 그게 어느 정도 정상화 될 때까지는 물가가 계속 오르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서민들하고 이제 그 하류층들은 점점 살기 힘들어요. 네, 점점.
그러니까요.
음,
아, 이거 연료를 샀는데 등유값이 너무 많이 오른 거예요. 원래는 나는 만 삼천 원 정도 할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한 통에 만 육천오백 원인 거예요. 정말 못, 없는 사람은 겨울에 힘들다는 말이 맞아요.
음. 그거는 이제 그 중, 중동에 지금 전쟁 그게 있으니까 원유 관계가 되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와. 그래서 정부에서 지금 휘발유값하고 등유값 저기 경유값은 좀 잡으려고 애쓰지만 등유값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또 난방용 등유.
근데 식품값도 이렇게 누르면은 또 그게 이제 선거 끝나면 또 올라가요. 또 어차피 예?
그럴 것 같아요.
한전에 전기세 막 그렇게 억지로 해가지고 그렇게 적자를 누적시키면 안 된다니까. 이게 다 선거하고 관련이 있다 보니까 정치인들은 무슨 당첨, 자기가 당선되고 봐야 되니까 음, 어쩔 수 없다니까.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지금 한국전력도 지금 폭발하기 일보 직전.
음.
와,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우리 경제를 생각하면 고구마 한 백 개는 먹고 <laughs> 물 안 마시고 있는 느낌입니다. 답답합니다.
작가시니까 그걸 갖다가 거기 브런치에다가 쓰세요. 음, 음, 그렇게 쓰시면 되지.
아, 네, 작가님.
네.
작가님도 블로그에 쓰세요.
<laughs> 저는 아직 이제 지금 책 읽고 글쓰기 이제 기초 과정 뭐 완전 교과서 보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교과서 즉. 어? 어.
네, 맞아요.
제가
저도 이거 너무, 어, 경제를 공부하고 이러는 거는 되게 좋은데, 띄엄띄엄 읽어야 되겠어요.
제가 할까요?
네,
예, 저는 돈이 되는 글쓰기 모든 것.
잠깐만, 그레이스님한테 여쭤보려면, 그래서 오늘의 액션이 앞으로 더 가정경제를 더 잘 돌보겠다?
네네.
맞아요?
네.
네. 이 텍스트로도 써주세요, 그러면.
아, 네네.
네네. 어, 네. 하시면 됩니다, 윤 작가님.
이제 글쓰기의 모든 것이고 잘 쓰려면 잘 읽어라. 쓰면서 생각한다. 생각하는 능력을 길러라. 완전히 교과서 내용 같아요. 그래서 읽기, 쓰기 능력 배양하려면은 세 가지를 해야 되는데 베껴쓰기, 따라쓰기, 필사하는 거, 이제 신문 칼럼이라든지 이제 저널을 보고 쓰는 거. 그 다음에 단계는 이제 매일 한 편의 저널 쓰기, 저널 써가지고 이제 에스엔에스 이런 데 올리는 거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한 페이지 에세이 쓰기, 이렇게 세 가지를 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어, 따라쓰기 정도 수준에서 하고 있는데 점차 이제 저널 쓰기, 에세이 쓰기 이렇게 순서대로 몇 달 걸릴 것 같아요. 액션은 신문 칼럼 등 따라쓰기 하고 노션을 지금 기초과정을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노션 독서 노트 작성이라든지 앞으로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공부 좀 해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액션 소통방에다가 하나 올렸는데 아침에 보니까 경희대 교수가 올린 게 있어가지고 했거든요. 박사 위에 감사, 감사 위에 봉사도 해가지고 두 줄 그 칼럼이 있어가지고 하나 올렸는데 한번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읽어보세요.
음,
<laughs>
여기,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요거 이제 저기 네이버 카페에도 올려두겠습니다. 윤 작가님.
감사합니다. 좋은 글 나눠주셔서. 저도 그러면 해- 해볼게요. 저는 오늘 백만장자 시크릿 잠깐 앞에 읽었는데요. 이거를, 이거 읽고 <laughs> 그리스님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되게 현실적인, 현실적으로 뭔가 얻어맞은 느낌이. <laughs> 아니, 여기는 되게 뭔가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왜요?
약간 이런 느낌이고, 백만장자 마인드를 바꾸면 된다.
네.
막 약간 처음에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갑자기 엘니뇨 얘기 나오고, 뭐 미국 산불 나오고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현실적으로 얻어맞은 느낌이 좀 드는데, 그래서 저도 오늘 많이는 못 읽었는데, 결국에는 경제 청사진이 어릴 때부터 보고 듣고 내가 자라온 그 환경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음. 아, 네. 네.
나, 내가 아무리 부자가 되고 싶어도 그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들 수 없게끔 내 마인드셋을 바꾼다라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저도 그리스님이랑 이제 막 가계부 같이 쓰고 하지만 정말 그거를 그 습관을 뜯어고치는 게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쉽지 않겠지만 계속해서 저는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어려워요. 네. 네.
그게 저의 액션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그리스님 저것도 가계부도 매주 내셔야 되고, 그죠?
네, 오늘,
오늘 내실 거고. 좋습니다. 인원이 세 명이니까 금방 끝나네요.
네.
<laughs>
음, 한 다섯 명 정도는 돼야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다섯 명은 돼야 돼요.
음,
음, 제가 열심히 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들어오셔도 되니까 한번 해보시고.
음.
음. 그리고 미송님이나 예, 여기 말씀이 없으셨어가지고 미송님한테도 한번 연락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레이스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톡에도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카카오톡.
뭔가 그 이렇게 스태그플레이션 그래서 읽고 이런 거 읽으면 그리스님 말도 약간 이해가 돼요. 아, 그래서 일반 사람이 나보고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네?
이, 이거 읽으면 그런 말도 이해가 된다고요. 그래서 일반 사람이 나한테 이런, 이걸 얘기를 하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가정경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어쩌라는 거야. <laughs>
아, 맞아요.
그런 생각도 들 것 같아요.
네.
음, 그래도 해봐, 해보는 걸로. 오늘 우리 연 작가님은 오늘은 뭐 하세요?
저는 이제 그 칼럼 따라쓰기 하고 노션 거기 독서노트 작성하는 거 유튜브도 좀 보면서 그거 하면 하루가 갈 것 같습니다. 아마 십이월 달에 요, 요 두 가지가 주로 중점 사항이 될 것 같아요.
멋지십니다. 오늘 십이월의 첫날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 글감으로 글쓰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글쓰기 책을, 쓰기의 쓸모라는 책을 읽고 거기에 이제 그 한 해를 돌아보는 글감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레이스님도 이런 작성하기 원하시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또 좋겠다 싶었어요. 뭐 한 해에 내가 하- 이번 연도에 내가 한 일은 막 이런 글감이거든요.
음, 음, 음,
제가 한번 저희 그 엄부방에는 올려드리긴 했는데
음.
우리 여기 방에는 안 올린 것 같아서. 근데 작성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해를 돌아볼 수도 있고 내가 내년에 그래서 뭘 할지도 한번 좀 더 글 쓰면 또 생각이 되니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요거 한번 우리 그 액션 독서 방에도 나눠볼게요, 제가. 좋습니다. 사진 전체 전달. 그래도 둘만, 하- 둘만 할 뻔했는데 우리 그레이스님도 들어오셔서 아주 돼요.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저는 혼, 혼자서 하면 뭘 할까, 내 혼자 할까 그랬어요. <laughs> 네? 내, 내가 이야기하고 녹음하고, 어?
아이고.
어, 확언도 이렇게 오디오로 틀어놓고 한번 해볼까 했어.
음,
<laughs> 혼자서.
음, 제가 들어오길 잘했군요.
아유,
예.
죄송합니다. 혼자 계시지 않도록 앞으로 잘 들어올게요.
아닙니다. 네.
어제
혼자라도 할게요, 그냥. <laughs> 안, 아무도 안 들어오면 혼자 그냥 해가지고. 어, 예,
주십니다.
멋지십니다. 아,
예.
역시 옛날에 그렇게 대표님 하셨던 그 아우라가 있으십니다.
좋아요.
<laughs> 아니, 목표를 세웠으니까 일단은 육십육 일은 무조건 채워봐야지, 일단은.
네.
음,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맞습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또 십이월도 우리 한 주, 한 달 또 화이팅 해보는 걸로 하고,
네.
그러면 십이월 삼 일은 쉬는 거죠? 일요일 날 안 한다 그랬죠, 그죠?
십이월 삼 일이요?
어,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십이월 삼 일 쉬고, 이제 그러니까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만 진행하려고요.
예. 음, 음,
근데 저는 새벽 기상 하긴 할 거예요. 계속. 어, 만약에 연 작가님이 여는 게 아니다. 또 이렇게 옵션을 두면 안 돼. 그냥 일, 쉬기로
아, 아,
음, 음,
했으면 그냥 쉬어야 돼. 아, 아, 아.
맞아, 맞아.
음,
그냥 쉴게요. 아.
네.
이렇게 하면 결국엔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흐지부지 하는 것보다 하려면 아예 그냥 빡세게 하고 아니면
음. 네네, 맞아.
음.
아닌 거고. 네.
음,
주일날은 쉬는 게 좋죠. 음.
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저, 지인 대표님 잠깐만요.
네네네.
네.
네, 예.